이게 보시면 모르겠는데요. 보자. 인터넷에서 구매하다 보니까 휠 전용 보이나? 초점 맞아라. 여기 휠이 까졌습니다. 저희 손님께서 운행하시면서 여기도 까지고요. 이쪽은 좀 심하게 까졌어요. 이쪽은 이렇게 보이실런가 모르겠다. 여기는 이렇게 심하게 까졌어요. 그래서 혹시 여기부터 할까? 잠시. 제가 얼마 전에 인터넷에 구매를 했는데요. 제품을 휠 전용 블랙. 보이실려고 모르겠다. 보여라. 너무나 휠 전용 블랙 요거 돼 있는데 광은 유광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. 뭐 유광이겠죠. 일단은 터치 페인트를 샀기 때문에 한번 발라보려고 합니다. 예전에는 그냥 도장용 블랙을 발라드리는데요. 그거보다는 이 좀 나을 것 같아서 유광 페인트 샀어야 되나? 이것보다는 도장이 더 안 낫나? 이거는 칠한 게 티가 나죠. 멀리서 보면. 이거는 별론데. 터치를 해보겠습니다. 아, 이게 더 낫다. 도장용 블랙이 더 낫네.
티가 나죠? 휠 전용 블랙을 칠한 자리가 티가 납니다. 휠 전용 블랙으로 되어 있는데 아이 별로네. 차라리 블랙 그냥 칠을 발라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더 낫네요. 광이 있으니 더 낫죠? 더 깔끔해요. 밑에도 볼게요. 여기 보시나요? 이렇게. 지금 제가 바르고 있는 이거는 현대 EB입니다. EB 현대차. 현대자동차에서 놓은 블랙 EB. 코드는, 색상 코드는 EB입니다. 유광은 이게 낫네. 오. 그리고 그다음에 여기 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칠할게요. 깔끔합니다. 네, 휠 전용 블랙 이것보다는 유광 블랙 유광 휠에는 현대 EV 코드명 EV 이게 훨씬 더 맞는 것 같습니다. 한 개는 괜히 샀네요. 이거 필요 없고 버려야지. 아, 버릴 수도 없네요. 약간 모광필이 나는데요. 이거는 블랙이 모광 색이 따로 있는데 여기도 저번에 발라놨던 자리고요. 여기도 저번에 발라놨던 자리인데 요번에 새로 바른 거하고 원래서 보면은 티가 나요. 티나나?